마더텅 166쪽 17번입니다. 자, 어느 해역인데, 아, 완자구나. 어느 해역인데 1년 동안 0m, 40m, 60m의 수온이래요. 그럼 0m가 일단 제일 뜨거운 거 맞죠? 제일 위니까. 햇빛 받으니까. 그리고 이때가 0m가 제일 뜨겁다는 건 여름이라는 거네. 그럼 7, 8월이 여름인데가 북반구에 남반구예요? 북반구죠. 우리가 북반구에 있으니까 7, 8월이 여름인 거예요. 남반구는 반대예요. 남반구는 7, 8월이 겨울이에요.
근데 어느 해역에서라고 했는데 우리나라인지 어떻게 알아요?
아, 우리나라는 아닌데 북반구다.
아.
그래서 이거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7, 8월이 여름이면 북반구. 자, 그러면 혼합층의 두께. 혼합층은 어떻게 구분하냐면 수온이 일정한 층이에요. 그럼 2월 같은 경우는 0m, 40m, 60m, 100m 수온이 다 똑같아요. 그럼 거기까지 다 혼합층이라는 뜻입니다. 2월은 0에서 100m까지 다 혼합층이에요. 근데 8월은 일단 다 달라요, 수온이. 그럼 여기부터 수온약층 그냥 바로 시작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8월은 혼합층이 없습니다. 2월에 두껍다. 디귿 수심 100m에는 수온의 연교차가 거의 없다. 맞죠? 100m는 거의 변화가 없어. 정답은 5번.